쉽지 않네. 영도 뭐야?
주객님 슈퍼채팅 오만 가슴속에 새겼다며 해주.
아유 뭐야. 아, 영도 쏘지 마봐. 나 영도 끄는 법을 몰라요 지금. 아, 김장훈 행님도 축하해 주시러 오셨구만. 디엠 많이 쓸 것 같아요.
영도 끄는 법을 몰라?
그때는 이제 어센틱도 맞을 테니까.
이미 뒤졌다 크크크.
너, 아, 하지 말라고. 하자 하자 하자. 아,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.
김내씨 님 별풍선 십 장 감사해요.
호텔 아르크스는 뚫었고. 아, 여전하네 방송. 에이, 뭐 오디움 길두를 하라고? 뭐뭐 나왔냐? 근데 길두를 할게.
네, 감사씨가
카로테. 카로테가 뭐냐? 자, 오늘 카로테라는 곳 한번 가볼게요.
동타자자도도광주신님 슈퍼채팅 이천 장 감사해요.
이거 영도는 영도 닫는 법을 모르겠어요 지금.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서 투네이션도 좀 바뀌어가지고.
채팅 천 장 감사해요.
카로테 스토리 제, 개재밌어요. 오케이, 한번 봐볼게요. 얼마나 재밌나. 파르템 카로테 알고 계실지도 모르지만, 아, 내가 글을 잘 못, 요즘 못 읽어서 너무 느려.
꼬우면가샤님 별풍선 십 장 감사해요. 진지하게 풀이 어떠냐?
통합된 차원, 그로 인해 현실화된 하이레프군의 위협. 어쨌거나 여러모로 위태로운 상황입니다. 왜 영도나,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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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친 거 아니야? 저런 게 왜 영도에 있어?
아침에도의 길돌이라니.
야, 어떻게 저런 게 있어? 야, 나 아프리카 영정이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아, 미친. 아프리카 이제 내일부터 못 킬 것 같고요. 아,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지만 수고하셨습니다.
시즌 원고 고소쇼 김동님 슈퍼채팅 이천 장 감사해요.
영정당하면 뭐 오늘 벌써 막방인가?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아, 나 조졌네.
느꼈는데 통내음으로 고소해야겠어요.
지금 카로텐가 할 그게 아니야 님들. 이거 Twitch 정지 먹었다고요? 조졌다. 정지 먹으면 어떻게 풀어요? 싹 다 정지 먹었다고 지금? 와, 이거 게임 정신 팔려 있다가 그냥 바로 정지네. 팝콘 가자 그냥. 팝콘에 메이플 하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. 나름 신선할지도. 아프리카 매니저 채팅 지금 왔어. 안녕하세요. 음란성 내용의 영상원 내용이 확인됐습니다. 특별한 주의.
흉낸다는 말하지마.
봐주신다. 야, 봐주신다. 봐주셨어. 봐주셨어. 황프리카가 봐주셨어. 감사합니다. 예, 조심하겠습니다.
돈 받아라.
서수기릿. 그러니까. 야, 나 Twitch 로그아웃 됐어. 야, 용정인가 본데?
은영님 슈퍼채
아, 왔다 왔다. 메일 왔다. 메일 왔다. 안녕하세요. 신해조 일님. 성인 나체 콘텐츠를 공유하는 행위. 제가 공유하려던 게 아니에요 선생님. 일시정지. 삼 일, 삼 일 정지래요. 아, 나 조졌네. 야, 나 Twitch 좋아하는데. 근데 Twitch 재밌잖아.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분들 많고. 아, 근데 이건 뭐 엄연히 내 잘못이긴 하니까. 나 근데 그 영도 못 봤어. 그 영도 마지막 그 진짜 영 점 일 초 봤어. 영 점 일 초 보고 저거 뭐야 하고 바로 그냥 눌러가지고.
이 억울하겠다 보고 정지 먹었으면 억울하지라도
아니, 뭘 보고 정지당하면 안 억울해. 큰일이구만. 이거 뭐 어떡하냐. 고소 가능해요? 아, 진짜 가능해요? 쟨 고소해서 그러면은 진짜 끝장을 내볼까요? 통매음 고소를 해봐야겠네. 저건 솔직히 너무 심하지 않아? 저건 해야 되지 않아? 나, 나 여태까지 고소한다고 협박은 해봤는데 실제로 한 적은 없어요.
티에이치씨님 슈퍼채팅 이천 장 감사해요.
아, 고소 진짜 할게요. 오케이, 진짜로 이건 내 방송, 내 영업을 방해한 거잖아. 아, 근데 내가 아는 그 분이 계셔서 한번 그쪽으로 여쭤보면 될 것 같아요.
나 진짜 젖소인 줄 알았다 아니냐.
무조건 가능할 것 같아요.
슈퍼채팅 이천 장 감사해요.
근데 고소 같은 건 내가 너무 오냐오냐 해주니까 얘는 내가 본보기로 한번 해보, 해봐야겠어. 촉법소년이면 어떡해요? 근데 이거 큰일이네.
장 감사해요.
촉법소년이면 어쩔 수 없지만 아니기만 해봐.
형님 통신 내지 말고도 티에이치씨님 슈퍼채팅 오천 장 감사해요.
넌 그럼 인생 끝난 거야. 절대 합의 없이 바로 성범죄자 만들자. 아, 무조건이지. 시원하게 성범죄자 하나 만들어 오겠습니다. 제가 내 방송 인생을 걸고 고소 한번 해볼게요. 케이크 먹고 싶어? 손 엎드려. 손 기다려. 저는 이런 거 모서리 어떻게 주냐면요, 잘못될 수 있잖아요, 강아지. 빵 이만큼 줘요. 보이지도 않죠? 코딱지보다 작아요. 요만한 빵 이만큼 주고 많이 준 척해요. 뭐? 너무 작아서 어디 있는지도 몰라. 맛있어? 아, 알겠습니다. 아, 그래 그래 먹어라. 손. 음, 안녕. 만인가 삼 년 만인가.
해줘야 반갑긴 한데 메이플 좀 살려줘 유.
메이플. 아, 그러니까 저는 이번 기회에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윤덕아님 슈퍼채팅 오천 장 감사해요.
저도 돌아왔으니까 이제 메이플 비제이 총 집합했잖아요. 완성된 김에 좀 이제 원기 형님이 신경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이제, 이제 메이플 유기할 일은 크게 없죠. 왜냐면 제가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도 결국에 그냥 결심한 거니까.
민똥블룸님 별풍선 십 장 감사해요.
감스트님
아기서부해조님 별풍선 십 장 감사해요.
열 개 감사합니다.
해조 엠비티아이 뭐야?
저 아이엔에프피였는데 이엔에프피로 바뀌었어요. 아, 재-, 재밌다. 진짜 나 이 얘기 좀 해보고 싶었어. 진짜 이렇게 좀 잔잔하게 막 애니 얘기하고 일상 얘기하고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좋아. 귀멸의 칼날, 그리고 애니 때문에 떴다 하는 이 개역가충들.